브라움은 좀 의외인데?
안녕하세요.
에휴, 으, 빡빡이다.
이분 원래 브라움 하셨어.
<laughs> 으예, 빡빡이다.
말씀이 심하시네 저거.
뭐야, 브라움 아이콘도 끼신 주제.
<laughs>
사실은 브라움을 좋아한 게 아닙니까?
맞는데요?
그럼요.
그럼요.
이건 마스터 있네.
뭐야? 와,
인베이더.
잭스 뭐야?
탱을 해야 할까요?
음, 또 재밌을 재밌을 것 같으면 한번 해주세요.
그럼 재밌게 해야지.
아니, 아, 또 케일이랑 케인이야 또? 나 전에도 저런 것 같았는데.
잭스가 좀 그런데
가장 상대하기 힘들 거거든요.
돌아오셨는데
야, 나 진짜 일 겁나 못 맞춘다.
이거 좀 힘들 것 같은데요.
너무 많이 쓰- 힘들거든요.
없거든요.
에헤, 나 버티거든.
그럼요.
에이, 안 봤어요.
흔들리지 마세요.
어, 조졌네 이거.
방패로 버텨요. 아이고.
그럼요.
잭스는 개사기가 맞거든요. 아이, 갑자기
어, 조졌네 이거.
아하.
이 차 각성 배우겠습니다.
바다 영혼.
집중하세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니, 뭐야, 아트록스? 예, 맞아. 간다. <laughs> 아트록스 잡다.
이거 쉽거든요.
저 뭐거든요. 케일이 독가스 끼거든요.
야 이거.
그럼.
저희만의 열매거든요.
그럼요.
완마 이거 개사기네.
아 이건 뭐 브라움 브라이어 그냥 스텝 바로 쌌거든요.
<laughs> 완마 이거 개사기네 그냥.
이거 타겟 못 막아야 되거든요.
어, 뭐야? 뭐 그냥 준내 멀리서 사는데요. <laughs>
뭐 나도 좀 뭐. 부활시키라고 하죠. 그냥 죽여버리고.
아, 이거는
야, 브라움이 생각보다 좋네요.
뭐야?
제 인식이 잘못됐었네.
그럼 좋지요.
안 돼.
그럼요.
야, 이거 뭐야.
나는 단단해지. 아이고,
간단해지.
단단해지기.
커너 뭐야?
음,
어, 저 중앙 내 거야. <laughs> 먹지 마, 이 녀석들아. 안 돼. 중앙 내 거야. 건들지 마.
커너 뭐야?
안 돼. 중앙 내 거야. 오지 마.
난리 났네 이거.
안 되지. 중앙 내 거야.
큰일이거든요.
망했거든요. 스카너 못 이기거든요.
음, 뭔 얘기거든요.
어, 저게 왜? 평타가 왜 쳐져 있어요? 아, 나쁘지 않은 평타 사거리를 가졌거든.
어, 조졌네 이거.
에
뭐야?
어, 뭐야?
양파. 어,
발렸거든요.
롤, 이제 롤 키고 있거든요.
야, 나도 스카너 저 스킨 갖고 싶다.
어,
그런 데를 해봤는데 너무 좋거든요.
이호.
그럼요.
아, 미쳤다, 저거. 뭐셔. 넌 뭔데?
이렇게 오래 싸우거든요.
어, 라이브 좀 켜주실래요?
아유, 나 소리를 났네. 미쳤네.
오케이. 알거든요.
라이브 제가 키울 거거든요.
아,
아, 단단해요.
누구누구 팀인가요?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방송이 더블이야.
하이!
뭐야?
너보님이랑 너보님이랑 저랑 같은 팀이거든요.
가버려. 어차피 같은 팀인데. <laughs>
너보님 누가 터졌거든요, 그러니까.
이겼습니다 이제.
뭔가요? 아마 이거 미쳤네.
이겼습니다 이거.
어.
아, 뭐야, 뭐야?
아, 근데
저 이제 줄어들지 않거든요.
볼라움이거든요.
아, 어떡하냐.
저 마티로시카만 나오면 이제 진짜 안 지거든요.
네, 이미 이겼어요 이미.
미쳤나봐. 야, 얘네들 막 카르마만 노려.
어, 조졌네 이거.
보내버렸거든요.
뭐야? 스킬 써봐 임마. 이건 아니지 개새끼야.
어 뭐야 이거 왜 이래.
이건 아니지. 아 뭐야?
어허.
<laughs> 뭐야?
이게 콤보거든. 브라이어 십만 점. 예전.
좋거든요.
저 그래도 좀 셌거든요.
<clears throat>
아니 근데 나는 마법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데.
어,
아.
큰일 났거든요.
브라이어 시식이 마이 알파로 씹힐 것 같은데.
열심히입니다.
그럼요.
브라이어 개쓰레기거든요.
그쵸? 그럴 것 같아요. 뭔가 <laughs> 레넥톤 한 개 씹어도 두 개로 때리던데 걔는.
이 새끼 개쓰레기거든요. 예쁜 건 진짜 더럽게 예뻐하거든요.
걔 꼭에서 너무 구려요.
당연하죠. 이 새끼 개쓰레기예요.
아니에요.
우르프 전용. 아 아레나 전용.
우르프 전용도 아닙니다. 아레나도 구려요 얘 심지어.
아레 어, 걔 아레나 좋은 편인데 얘.
아니 이 새끼들 나오면 바로 집니다 그냥.
내가 얼마나 잘하는데.
봐봐요, 세트만 나와도 이제 궁 못 날려요 이거.
아니 걔는 너무 사기인.
이거 뭐야?
<clears throat> 베트남 왜 궁을 못 날려요?
이거 죽고 나서 날려야 돼요.
어.
어 뭐야, 물 건너갔네 이거. 좆됐네 이거.
와, 이 피어 왜 이러거든요.
이거 세트가 이거.
아, 세트가 상대팀이거든요.
아 세트가 이거 너무하네 이거.
아, 진짜. 저 세트만 나오면 갑자기 더럽게 약해지거든요.
어이가 없거든요.
어.
이 단계 챔프거든요.
뭐야, 스카너 일 등.
스카너 좋습니다. 이거 무시 못해. 땡땡한 거 더럽게 땡땡해가지고 이씨.
이거 어떻게 이겨.
아 근데 저기 영역 먹히면은 끝나는데.
영양 어차피 못 먹어 이씨.
아 혹시 잡고 밖으로 끌고 가나요?
네.
줄어들면. <laughs>
줄어들면 그렇게 할 거예요. 근데 그 전에 끝내야 할 것 같은데.
이거
아이 조졌네 이거.
아, 이거 먹혔잖아요.
뭐야.
내 거야.
쓰레쉬 왜 저래?
이래서 레이드 이래서 레이드 보스 있어야 되거든요.
뭐야, 스카너 단단해. 스카너 좋은 거 맞아요.
야 그만 때려. 그만 때려 미친 것들아. 아이고.
됐다! 드디어 우리들의 영역이다!
그럼요.
스카너 죽었지만.
야, 너 가만히 있어.
야.
에이 미친!
어이 미친.
<laughs> 뭐야 저거.
<laughs> 미- 미친놈이?
큰일 났구만 이거 벌써.
뭐야. 오 미친. 어 미쳤다.
<clears throat> 스카너가 카르마가 좋은데요.
아이 또? 또 나만 패? 또 나만 패? 또 나야?
이거 앞에 있잖아.
와,
어.
카르마가 너무 좋은데요. 뭐야 저 카르마.
카르마가 좋아요.
아이고.
<clears throat>
에이 내 영역이야. <laughs>
이 새끼 안 뒤지거든요 씨 조싸기.
어, 어, 카르마가 너무 문제인데 이거.
심팔 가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아닙니다.
에바거든요 이거.
스카너 저길 거면.
개꾸지거든요. 그냥 이게 답이거든요 이거. 이거랑 이거 가면 대부분 해결되긴 합니다.
근데 심팔 가면 둘 잘 녹지 않나요? 체력 데미지에다가 뭐.
이건 너무하네 이거.
심파 생각보다 안 좋거든요 브라이어.
아 그래. 아 평타챔이 평타 평타인가? <clears throat>
이거 가야 되나? 고민되네.
야, 잠깐만. 이거 디피에스 왜 이래?
이 새끼 도싹이거든요, 진짜.
<laughs> 스카너 디피에스 이상한데, 이거? 나는 카디트?
아이, 개! 이거 때려치워, 이씨.
오케이, 좋아요.
됐네.
아, 진짜.
어, 미친, 뭔 일이야. 어허.
죽어! <laughs>
세트 맞았거든요.
아, 야, 진짜 미안해.
아이, 세트 때리지 말라고!
그런데, 가는 그죠.
으씨. 혼자 이길 수 있나요?
아, 당연하죠. 제가 누군데.
어?
그럼요.
와우.
근데 이 새끼는 못 이기거든요.
항상 먹히면은.
큰일이거든요.
아이, 개구진 거밖에 안 나와, 씨.
오, Q 가속도 이백? 미쳤다.
모르겠거든요, 이제. 봐봐, 이거, 이씨, 브라이어 중간에 궁 쓰다가 있으면 갑자기 또 씹고, 이씨, 이거 개쓰레기예요.
브라이어 좋을 텐데요. 통계 좋다고 나와있는.
그럼요.
이거 구, 구, 그 국내 기준 아니거든요.
없네요.
그리고 생각보다 카운터가 많거든요, 얘. 얘 증강,
아유.
원래 모드 원래 카운터 많거든요.
얘 증강빨이, 얘는 진짜 증강빨 개심하거든요.
당연한 걸 얘기하고 계시네.
이거 잔다.
네, 내려치기가 너무 심하시거든요.
살려주세요.
반대.
어, 이 대일 <laughs>
암파괴력이 장난이 아니라고? 별로 안 오노.
브라운 보여주시나요? 어,
뭐야? 더럽게 아픈네.
게일이거든요.
나, 인사.
됐네요.
아, 좆됐네. <laughs>
졌거든요.
음.
이렇게 만나는 게 어딨어.
아유, 저희 그렇게 세지 않아요.
어이없네, 이거.
저 새끼 지 혼자 뭐 혼자 맞아봐야 정신 차리지.
아유, 근데 안 붙으면 약하잖아, 나도.
나 브라이언데 안 물렸어. 아유.
일 호 잘 버티는데 있어요.
뭐야?
사실 그냥 못하거든요.
에이, 거의. 가봅시다이.
바이크야.
어, 또 나야? 아니, 또 나야?
그럼요.
당신 아니면 지금 못 잡거든요.
천천히가 문제가 아니라 브라이어 궁을 맞은 후부터 이제 끝났네.
야, 그럼 세거든요.
이거 가면 이기거든요, 그냥. 이제 독사의 송곳니.
브라이어. <clears throat> 저거
기세기로 조져.
제 상대법이거든요.
브라움이 그 브라움이 그건가?
부부조합이 사기거든요.
아군.
아우씨, 뭐야 이거.
아.
망했거든요 전.
뭐, 뭐야?
이거 어떻게 어떻게 상대해야 되지?
월식 가면 좋겠는데요.
월식하면 월식? 드락사르? 월식? 월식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월식이요. 무조건 월식.
잡을 수 있나? 잡을 수 있겠지. 믿어야 되겠지.
어,
아 이거 뭐야 이씨야 짜짜.
케일 물어야
아 이거 아.
케일 물어야 될 것 같은데요.
세트 있으면 케어 못 물거든요.
좋졌네, 이거.
케인은 여러 대 때리는 게 아픈데 케일은 저거 공속 올라가면 미치거든요.
어, 뭔 일이야, 뭔 일이야.
<clears throat>
어, 야, 저 집을 가. 어머, 야, 저거 살아나? 어?
저 케인 바보 뭐야?
야, 잠깐만, 이거.
아 이거 살 살 수 있나요? 오!
어 이긴
어어, 어어?
이겼다.
우와
이게 저걸 이겨?
케인이 멍청
아이,
이, 이 미쳤다.
멍청했다. 브라움이잖아 하고 그냥 붙었다.
<laughs> 약한 줄 아네, 이것들.
<laughs>
미친 판단 뭔데?
야, 브라움 핵펀치거든요.
미쳐버렸네, 이거.
미친 판단 뭔데? 이거 뭔데?
그럼요.
판단이야.
<laughs> 이거 진짜 모르겠거든요.
때를,
무섭네.
때를 기다리지. 응,
아이, 탐하거든요.
진짜 대머리거든요.
그럼요.
<clears throat>
응.
저희 진짜 막판이거든요. 이등
대바대 제 캐릭터거든요.
이야.
아이고, 이야,
이등 이등 해도
이야,
있었어요.
상관없거든요. 저.
미쳤거든요.
저희 스카너부터 조지면 되거든요.
하나 무서워요.
맞죠. 스카너가 이길 방법은 안 싸워주면 되거든요.
뭐야.
원 줄어들 때까지 안 싸우면 이기거든요.
아니, 뭐야, 이거. 나 뭔데, 뭔데
저거 왜 저래?
<laughs>
막 피해가. 아, 뭔데, 이거.
뭐 카르마가 자꾸 뭘 주는데요.
어서 오시면 돼요.
야, 또 나야?
어서 오세요.
그럼요.
아, 씨, 궁 맞으면 안 된다, 이거.
쉴드 깨부수기!
너무 아파.
여기 죽여! <laughs>
이지 까까.
아,
예능 덱으로 일 등 하면 기분 좋거든요.
저거 브라움 패시브가 아군한테도 들어.